자, 유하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일월 자고 일어나니까 일월 이십이일 슈퍼딜이 떴습니다, 님들. 어, 어김없이 진짜 설 연휴 전에 펄을 빨아가려고 아직 아주 발악을 하고 있는 펄어비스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자, 근데 이거 보시면 가문의 영광상자라고 해서 처음 보는 슈퍼핫딜 구성품이 나왔습니다. 자, 영길 입장권이 무려 다섯 장, 그 다음에 레이드 입장권도 다섯 장, 심연강화석 상자 스물다섯 개. 자, 베이스를 올려, 올리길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휘장을 올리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약간 구미가 당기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천 펄에 판매를 하고 있고, 하나하나 값어치를 설명을 드리면, 영광의 길 입장권 다섯 장은 우리가 흔히 한 장당 삼백 펄의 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 한 장당 또 삼백 펄의 거래를 또 많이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것도 보면 밑에 심연강화석 스물다섯 개를 지급을 합니다. 하나당 열두 개니까 성수로 따지면 삼백 개 정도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걸 따졌을 때 삼천 펄 이상의 값어치가 나오고요. 혹시나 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거를 구매하셔도 전혀 손해가 아니라는 점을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설 연휴 때 이월 일일 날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 다시 보시면 어, 설 연휴 검색을 하면 이월 일일부터란 말이죠. 거의 어, 일월 삼십일일, 일월 일일, 그 다음 이일. 그래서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이월 일일 설날, 그 다음에 이월 이일입니다. 월초잖아요. 월초. 어, 월초 때는 또 슈앗이 또 뜰 겁니다. 그래서 설 연휴 그 해서, 해가지고 또 그 기본 핫딜도 또 뜰 거고요. 그래서 펄 들어갈 때가 진짜 너무 많을 거예요. 저도 감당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사면은 이득이에요. 이득인 건 맞는데 여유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펄을 한번 더 다시 고민하고, 어, 예를 들어서 만 펄이 있다 그러면 전부 다 쓰는 게 아닌 두 개 정도만 구매를 해서 반 정도만 하고 나머지 펄을 또 남겨놔야 또 월, 월말 월초에 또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그래도 패키지를 구매하는 입장이고 펄이 계속 쌓이는 입장이므로 일단 저는 레이드 입장권이 진짜 저한테 중요하거든요. 어, 베이스를 올려야 되는 캐릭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거를 구매하는 것 자체가 이제 이득이라는 판단 하에 만펄을 구매하고, 자, 이렇게 바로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펄로 해서 영길 입장권 스물다섯 장, 그 다음에 레이드 입장권 스물다섯 개, 광원석 백이십오 개 이렇게 또 이제 구성이 됐고요. 광원석 상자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들어왔네요. 그래서 백이십오 개를 까서, 자, 여기서 공공공이나 공, 뭐 공공방 이런 이제 광원석이 있으면 바로, 자, 태고 광원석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공방방, 이건 공방방은 안 할게요.
방방방이 하나 있네요. 근데 이것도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빼고는 다 그냥 녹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천오백 개가, 천오백 개 정도가 추가가 됐습니다. 태호강석하고, 근데 태호강석은 항상 하는 거지만 십오 강 이상은 진짜 안 되잖아요. 그쵸? 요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게 현실이죠. 자, 그렇게 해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베이스를 올려야 되는, 되시는 분들, 그리고 휘장을 올리셔야 되는 분들 한해서 구매를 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설 연휴 전에 펄을 계속 모아야 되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판단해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드 입장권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진짜 하둠을 예, 선택을 하고 본인이 크자카나 빨코 좀 낮으신 이제 레벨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하둠입니다, 이건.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리뷰를 하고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